안녕하세요. 오늘 싸이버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9월 9일 오늘 금요일인데요. 현재 장 마감 상태인데 이 싸이버원 관련해서 중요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. 자, 주말 동안 확인하시고 잘 준비하시라고 빠르게 전달해 드릴게요. 정말 이 정보 중요한 거니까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롯데카드, KT 이 연쇄 해킹 사태에 지금 보안주들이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. 지금 이 싸이버원 같은 경우에는 자, 고점까지 오늘 갱신을 했는데 자, 마지막에 좀 빠진 상태로 마무리가 되었어요. 아니 이걸 왜 밀어내는 건지 이 세력들 진짜 모르겠어요. 그쵸? 자, 중요한 건 이렇게 고점 찍고 다음 주 보셔야 되겠죠. 과연 이 사이버원이 연상의 점상의 이 고점 갱신을 하는지 이거 보셔야 돼요. 지금 이 사이버원 지금 엄청난 호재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. 세력들은 지금 언제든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상태에서 자, 기회만 노리고 있어요. 중요한 건 시시때때로 이 세력들이 준비한 시간과 날짜를 바꾼다거나 그때그때마다 상황이 달라지기도 하니까요. 자, 정확하게 어떻게 세력들 움직일지 알고 계셔야겠죠. 자, 빠르게 받아보셔서 자, 엄청난 호재 이거 직접 확인하셔야 돼요. 정말 이 정보대로 된다라면요. 이 사이버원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주가는 어마어마할 겁니다. 자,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하세요. 010-2718-9452 010-2718-9452 버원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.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, 자, 나는 좀 빨리 받아봐야겠다, 좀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요. 영상 보시면서 문자를 주시면 이 정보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시겠죠. 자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지금 이거 고민하실 때가 아니에요. 이거 주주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정보 알고 가셔야 돼요. 자, 빠르게 받아보셔서요. 이 다음 주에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 언제 어디서 또 터져 주는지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타이밍 잡으셔야 돼요. 이미 뉴스가 쏟아져 나오면 늦어버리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은 이러한 정보에 집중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세력들 때문에 좀 불안해하고 좀 초조해하고 걱정도 좀 많으실 텐데요. 중요한 건 정보 먼저 확인해 보시고 걱정하셔도 전혀 늦지 않으니까 자, 빠르게 받아보셔서 자, 다시 한번 고점 갱신하면서 터지는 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2718-9452 010-2718-9452 번. 자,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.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나는 정말 진짜로 급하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남겨주세요. 자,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해 드릴 거예요. 아니 진짜 이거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요. 이 정보에 이 세력들의 목표가와 매집 구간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호재가 들어가 있어요. 진짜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는 거라서 정말 죄송한 마음들 뿐이지만, 자, 그나마 조금 알려드릴 게 있다라면요. 세력들이 이렇게 흔들 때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이 정보 알고 나시면요. 안심도 되고, 자, 걱정 없이 마음도 편해지실 거예요. 자세한 내용은 이 정보 안에 다 들어 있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.